LG전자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 드럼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더블유 이십 더블유에이치엔은 가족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용량이 크고 세척력이 뛰어나서 사 인 가족의 세탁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극세사 이불과 같은 두꺼운 소재도 깨끗하게 세탁하여 먼지 뭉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돌이와는 비교할 수 없는 넓은 내부 공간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세탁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세탁 환경을 제공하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작동할 수 있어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더불어 아기온 모드와 같은 다양한 세탁 모드를 제공하여 세탁물에 맞게 최적의 세탁을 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세척력과 편리한 기능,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LG전자 워시타워는 삶의 질을 높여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만족도 백 퍼센트 보장하는 제품으로 이 제품을 선택하면 살고 있는 즐거움이 배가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원바디 Top-Fit 더블유에프 이사이공 에이치이씨 이십 킬로그램 방문 설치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로 넉넉한 용량과 인공지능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탁기는 이십사 킬로그램, 건조기는 이십 킬로그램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섬유 종류에 맞춰 최적의 세탁 건조 코스를 자동 설정해주는 에이아이 기능이 특히 돋보입니다. 또한 스마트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 앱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업그레이드해줍니다. 편리한 방문 설치 서비스도 제공되어 사용자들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먼지를 잘 걸러주는 건조기의 이중 필터와 세탁기의 적은 물 사용량은 에너지를 절약하며 사용자들에게 부담을 덜어줍니다. 이 제품은 가전제품을 교체하거나 새로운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만족스러운 세탁 건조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인 삼성전자 그랑데 세탁기 더블유에프 십구 티 육천 케이더블유 십구 킬로그램 플러스 건조기 디비 십칠 티 팔오이 더블유 비큐 십칠 킬로그램 플러스 직렬 설치 키트. 방문 설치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대용량으로 세탁기는 십구 킬로그램, 건조기는 십칠 킬로그램로 많은 양의 세탁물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또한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에 어울리며 직렬 설치로 좁은 공간에도 설치가 용이합니다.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직관적인 조작 방법과 스마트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나이 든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친절한 서비스와 무상 수거, 설치까지 고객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삼성의 서비스는 믿음직스럽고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제품은 가전제품 중에서도 안정적이고 품질 좋은 제품으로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함께 편리하고 효율적인 세탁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집에 완벽한 세탁 솔루션을 찾고 있다면 LG전자 트롬 워시타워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U모션 기술로 옷감에 맞는 맞춤 세탁을 제공하여 더욱 깨끗하고 섬세한 세탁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용량 세탁기 이십삼 킬로그램와 건조기 이십 킬로그램은 한 번에 많은 양의 빨래를 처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인 빨래 관리가 가능하죠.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경제적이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쉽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G전자 트롬 워시타워로 세탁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